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이네요. 제가 어제 아주 귀하신 분 농가를 방문했답니다. 그분 댁에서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수국들을 이렇게 많이 삽수를 얻어왔답니다. 그리고 이 떡갈나무, 이 뭐야 이거 겹떡갈나무 산수, 겹떡갈나무 수국도 제가 얻어왔답니다. 어, 이렇게 삽수를 삽목을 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떡갈나무는 처음으로 해본 거라서, 이 떡갈나무는 처음으로 제가 삽목을 한 거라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렇게 우리 딱 이 정도 <laughs> 이게 만화경이랍니다. 세상에 가지가, 만화경 가지가 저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 주셨는데, 그 만화경은 가지가 너무 영약해가지고 삽수가 많이 나오지를 않았어요. 가지 하나에 삽수 하나 정도밖에 나올 수가 않았어요. 이거는 차수국이라는데, 차수국인데 조금 뭐랄까, 음, 차수국은 녹차 잎이 달달하거든요. 달달한 것 같았는데 이거는 그렇지는 않아요. 정확하게 또 품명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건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산수국 종류들입니다. 산수국 종류고 엔엠알이고, 여기는 또 아주 귀한 귀한 거, 품목 등록이 된 거 귀한 것들 제가 이렇게 얻어왔답니다. 하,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것이 그것인 것 같고 엔엠알이 어, 것 같은데 어떤지를 모르겠어요. 좀 비슷해서 아직은 제가 구분, 구분을 잘 못하겠습니다. 근데 산수국은 이렇게 까칠까칠하고 번들거리지가 않아요. 잎이. 산수국하고 일반 원예종 수국하고 차이점이, 이 잎에서 이게 털이 북실북실 있는 것은 산수국이고, 이기가 잎이 만들만들 하는 거는, 매끄러운 거는 원예수국으로 배워왔답니다. 그러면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산수국은 이렇게 좀 울퉁불퉁 엠보싱이 좀 있는 것 같죠, 잎이. 제가 가지고 있는 원예수국은 맨들맨들하죠. 좀 맨들맨들해요. 어, 이렇게 매끄럽죠. 매끄러워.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산수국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서 비교하는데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는 알겠어요. 여기 저희 밭에도 여기 산수국이 있는데 보세요. 이게 지금 산수국입니다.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산수국.
이렇게 귀한 수국들을 얻어왔답니다. 아, 여기 어제 그래서 떡갈나무가 제가 어, 작년에 한 그루, 재작년에 한 그루 샀는데 모두 잘못 키워서 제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두 그루 다 죽였는데, 이번에 이렇게 떡갈나무를 여러 개, 여러 가지를 삽수를 얻어와서 지금 또 얘도 어제 저녁에 밤중에 제가 귀한 거라서 저한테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귀한 거라서 밤중에 이렇게 삽목을 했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침에 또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여기를 어서 어서 삽목을 해야 놔야겠죠. 아, 이거는 이 차 성장이 이렇게 일어나서 잘 될런지는 모르겠는데 산수국 종류이기 때문에 잘 자랄 거라고 봅니다. 와, 우리 요즘 날씨가 워낙 더워서 웬만한 땀이 그냥 비 오듯이 오는데 여러분은 휴가철이고 하는데 잘 지내고 계실까요? 제가 이렇게 나왔을 때 모기, 또 어제 모기 기피제를 뿌릴 때 방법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기피제를 뿌리면 우리는 그냥 스프레이로 쫙 뿌렸잖아요. 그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이 천에다가, 옷천에다가 깊이 천에 이 기피제가 묻을 정도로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 뿌려줘야 된다는 거. 이렇게 무릎 사이, 겨드랑이, 그리고 목 뒤 이런 옷에다가 기피제를 뿌리면, 기피제를 뿌리면 안 온다고 하는데 이 녀석이 모기가 옆에서 얼쩡거리고는 있네요. <laughs> 오늘도 해피하고 즐겁고 신나고 재밌는 일이 많이 있으시길 바랄게요. 안녕.